와구 와구 와구.
오늘 먹을 음식을 땡땡을 쪄먹어주세요 댓글을 자주자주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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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구.
그게 바로 뭐냐면 양파. 이렇게 예쁘게 양파는 한 1시간 정도 쪄줄게요. 한 시간 정도 쪘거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음, 잘 익었어요. 자, 이제 와구와구 하러 가봅시다.
한번 먹어볼게요. 잘 쪄졌어요. 와구 와구 와구. 음.
양파를 찌니까 매운맛은 하나도 없고 단맛밖에 안 나요. 와, 진짜 맛있다.
양파 추천해주신 분들, 양파는 쌈장이죠. 쌈장을 듬뿍. 와. 다음에는 과일로 추천해주세요.
오늘 먹을 음식을 저번 와구와구 때 과일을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땡땡 과일을 쪄먹어주세요 라는 댓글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게 바로 뭐냐면 와구와구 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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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. 사과찜 맛있으려나? 그치, 씻은 사과를 두 개 한 시간 정도 쪄줄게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이 깨졌네. 자, 이제 먹으러 가봅시다.
한번 먹어볼게요. 얘는 모양이 왜 이래? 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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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구. 음. 와구 와구. 껍질은 질긴데 사과 좀 맛있다. 와구 와구. 음, 진짜 맛있는데? 껍질은 까고. 뭔가 홍시 같아. 사과찜 진짜 맛있다.
오늘 먹을 음식을 뭘까요? 와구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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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파인애플 네 개. 한 시간 반 정도 쪄줄게요. 오, 색깔이 조금 연해졌다.
파인애플 찜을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겠나? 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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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구. 음,
파인애플 찌니까 더 달고 더 시큼한데요?
오, 맛있는데?
근데 식감은 그대로예요.
음, 파인애플 찜 맛있다. 와구 와구 와구. 다음엔 또 뭘 쪄 먹어보지?